자, 그래. 이거 뭐야, 이거 안아줘요? 10,000원? 뭐 하자는 거지? 자, 이상한 <laughs> 성공이네요. 안아줘요 10,000원? 뭐야, 시간도 무슨 1분밖에 안 줘가지고. 자, 그냥 이상한 10,000원 돈에가 10,000원 그 감사 안 받고 싶은 그냥 돈에가 왔네. 안아주기 뭘 안아줘. 이게 뭔 이모티콘 뭐 이런 거 가지고 이게 안아줘요는 마 이게 이게 안아줘요 이런 거 안 해 임마. 이거 하면서 안아줘요 이런 거 안 해 임마. 이걸 안 해. 옌병을 하고 있어. 그냥 사람을 뭘로 보고 그냥. 자, 그냥 성공이에요. 이상한 성공. 너 진짜 그 자꾸 그만해 임마. 아까 했잖아 임마. 이 씨부랄 돈 10,000원에 뭐 하는 거야 지금. 돈 10,000원에 그냥 one을 했는데 two를 똑같은 거를 뭐 많은 걸 어떻게 돈 더 걸어. 시간 더 늘리고 돈 더 걸어. 아니면 실패해 그냥. 실패 눌러 실패. 돈도 더 걸고 빨리. <laughs> 에이, 나 이런 거 안 하는데, 어? 에이씨. 그냥 실패하면 되지. 뭘 또 시간 늘리고 뭘 또 돈을 걸고 그래. 뭐 돈 3만 원에 내가 이거 해준 사람이 아닌데 이게. 아, 귀찮게 뭔, 어? 돈 그냥 3만 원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가만히 있어도 오는 돈에를 그냥, 어? 일반 돈에를 오는 돈에를, 어? 귀찮게 그냥, 응? 에이 진짜. 에이 그냥 귀찮게 그냥. 아, 귀찮아 죽겠네 그냥. 아이, 돈 더 받아야 될 것 같아. 돈 더 내놔. 그런 걸 가지고 그냥. 어? 어. 자, 안아줘요. 어? <laughs> 안아줘요. 예. 야, 7,000원 더 채워야겠다 야. 어? 어. 아이, 이거 또 접어서 저기 갖다 놔야 되고 그냥. 에이. 내가 이런. 아, 17,000원 채웠어? 7,000원만 해도 되는데. 그래요. 어. 이 고무줄도 저기 있지 없는데 자꾸 그냥. 그래요. 그만해. 아이, 했잖아. <laughs> 왜 계속 추가해? <laughs> 했는데 뭐. 아이, 이게 서비스 한 컷. 그래, 서비스 앵콜 한 번 더 해줄게. 에이씨, 그냥. 그러고 있다가 안아줘요. 안아줘요.
안아줘요. 안아줘요. <laughs> 에이, 심하나 됐어. 아이고 힘들어. 에이구 참. 그래요. 방송한 사람 집구석에 이상한 게 있으면은 버리지 않고 놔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.